아,
한국인들 파마첵스로 파김치 담글 듯.
이거 삼다수바예요? 죄송한데 이거 얼음이라고 하거든요, 우리는. <laughs> 죄송한데 우린 이걸 얼음이라고 하기로 했어요. 그게 사회적 약속이라 가지고 이걸 삼다수바로 부르면 곤란해요. 곤란합니다. 이거 막대기에 꽂은 얼음이거든요. 우리 약속을 했잖아. 우리 <laughs> 책상은 책상이고, 의자는 의자고, 얼음은 얼음이고. 맛있겠네요. 삼다수바. 형이 만들어준 삼다수바. 좋은 형이다. 진짜 <laughs> 형스럽다 뭔가. <laughs> 얼음 얼려가지고 동생한테 야 삼다수바 먹을래? 이게 진짜 형스럽다 정말. 아, 잠깐만. 아, 이 사람 그 사람이지. 이분 그 사람이죠. 삼다수바 주장하는 그분이죠. 아직도 이거 하고 있었어? 뭘 얼린 거야 이번엔 또? 아니, 이건 파마첵스가 아니에요.
캐나다에는 명품 브랜드라 그런지 다 너무 비쌈.
아니, <laughs> 이거 파마첵스가 아니야. 이건 파야. <laughs> 자꾸, 자꾸 룰을 무시하지 마세요. 이 세상에 살면서 지구의 룰을 무시하지 마세요. 이건 파야. 이건 <laughs> 파마첵스 초코가 아니라고요. 아니, 뭘 착하씨 내려와봐요야. 와, 이분 진짜 <laughs> 아이스 빌런이네. 집에 있는 거 다 얼린 다음에 새로 자꾸 그냥 그걸 얼렸을 뿐인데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는 것처럼.
라고 부르기로 약속했어요 선생님.
아, 우유에다가 파놓고 얼린 거야? 대단하다. 근데 진짜 대단하다. <laughs> 야, 이거 형이 잘못했어. 형이 처음에 삼다수 얼려가지고 삼다수바로 그 어떤 <laughs> 창작의 세계에 물꼬를 터줘가지고 이분의 <laughs> 지금 창작의 세계가 지금 와 활짝 열렸어. 큰일 났다. 파 얼리고 이제 파마첵스라 그러네. 우와!
한국인이라면 노래 부르면서 찾아야 됩니다.
와, 이거 뭐야? 아, 멍게. 멍게 이렇게 누르면은 무슨 소리 나는지 아세요, 여러분? 멍게 소리야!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아씨. 아씨, 역시 스트리머.
야, 얘도 오랜만이다. 야, 너 왜 안경 쓰고 다니냐? 어? 식섭군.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벽에 가로막혀 있었던 것 같아. 모습은 보이지만 손이 닿지 않는 그런 안타까운 날들이 계속되었던 것 같군. 다시 말해, 오랜만이라는 거지. 야야야. 잘 지냈니? 어라, 무슨 일이지? 나와 더 얘기를 하고 싶은가? 야야야. 어? 여기가 침실인가요? 나비 보면 따워도 이상해. <laughs> 이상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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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해. 어, <laughs> 어. 티모는 왜 붙어 있는 거야, 저기? 이상해. 이상해, <laughs> 이상해. 찾아봐야죠. 예. 요즘 너무 이상한 공포 게임 너무 많이 했어. 그래서 <laughs> 공포 게임 오늘은 하고 싶지 않아. 너무 고통스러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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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r turn. 고순돌, 고순돌, go, go, 고순돌, 고순돌, 고순돌. 부끄러운 사람이야. 전 칭찬하는 거 못 견뎌요. 나를 칭찬하면은 나는 거기서 도망가고 싶은 사람이야.
오, 오, 김선바, 오, 아주 많이 늘었어.
아, 하지 말라고. 아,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고.
아주 그냥 지구를 부숴.
나 말 안 해, 오늘. 아, 오늘 나 말 안 해. 나 말, 이런 식이면 저 말 못 해요. 이런 식으로 가면은 나 말 못 해.
왜 그래요? 진짜 좋아졌는데.
제가 정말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좋아졌긴 해. 아니, 나도 가끔 내 말이 내가 들리잖아요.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내가 들으면서도 굉장히 이 녀석 발음이 좀 좋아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가끔 있어요.
오방화.
아, 오, 하지 마. 아, 오, 하지 마. 아, 부끄러워. 나 TH 발음, 아, 나 못 고쳤어요. 못 고쳤어요. 나 안 고쳐, 안 고쳐. 못 고쳐, 못 고쳐.
와 17개월. 발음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.
아,
키키으.
팝식센. 아, 왜 그래요? 아, 왜 칭찬하고 그래? 하지 마. 아, 부끄러워가지고 말을 못하겠네, 진짜.
쑥쑥쑥 따숨.
락신님 감사합니다. 뭔데 가스나 만다고 질질 짜면서 방기팅에 세리 공기가 있노냐. 니가 극하이 니가 극하지. <laughs> 니가 안 극하면 갈가 만다고 극할 끼고 그막 급베 같은데 단지 정리하고 그는 너무 제기 뿌고 버트 이자뿌라 영 파이다 금마 아이라도 까리 하고 혼방 가는 아들 천지빛깔이다. 고등학교 삭쌤이 주작구루 그게 먹고 그치 그쓰리 내한테 함 잡히 봐라 고마 세리마 어데 널 잡부 깎고 구멍딜 주자 뿌라니까 마 좀 이자 고마 질질 짜라 앵가이 했으니까 내 yeah, peace out.
나춤이.
Come on.
저 3년 전에 100만원 넘는 VR 샀는데 한 번도 뜯어본 적 없어요.
나도 그거 있어. 나도 VR 있어. 나 그거 샀는데 저는 한 번은 뜯었어요. 한 번 뜯었는데 머리가 너무 커가지고 이거 끼고 있으니까 막 뒤통수가 너무 아픈 거야. 그 손오공 이거 쪼아놓은 것처럼. 그래가지고 한 번 하고 저기다 넣어놨어. 막 재밌는 VR 게임 나왔다 그래서 하고 싶은데 그 머리 쪼이는 고통을 생각하면은 아, 못 끼겠어. <laughs> 저거. 2017 안녕 내일은 선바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뵙겠습니다. 오늘 몇 월 며칠 스트리밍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안녕 내일은 선바 반갑습니다. 몇 월 며칠 선바 방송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 내일은 선바 2019년 몇 월 며칠 선바 방송 안녕 내일은 선바 2019년 안녕 내일은 선바 2019년 안녕 내일은 선바. 그다음에 이거 당하면 <laughs> 이 사람 말싸움 하고 싶어요. 어떻게 이길까? 이 상황을 어떻게 타파할까? 여기 일방통행이 이렇게 대놓고 버젓이 있는데 도대체 뭐라고 할지 너무 궁금해. 어떻게 이 상황을 <laughs> 헤쳐나갈 생각인 건지 그러니까 들어보고 싶어요. 여기 일방통행인데요? 난 화낼 필요도 없어. 난 그냥 약간 이렇게 눈 크게 뜨고 나가가지고 어? 지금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도저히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나가가지고 어? 왜 그러시죠? 여기 일방통행인데요? 이쪽 방향으로? 그랬을 때 이 사람이 뭐라 그럴까? 그랬을 때 이 사람이 <laughs> 뭐라 그랬을까? 아, 그냥 비켜주면 되잖아! 이러도 어? 아니 여기 일방통행이에요. 이쪽으로만 가는 데예요. 여기 일방통행이래. 어? 이상한데?
우리 아빠가 당해봤는데 앞에 차가 오는데 그걸 못 참고 오냐고, 차 받고 싶어서 환장했냐고 함 크크크크.
아, 저쪽에도 논리가 있긴 있구나. 아, 나만 가야 되는 길인데 너도 들어왔지만 왜 날 공격하냐? 뭔 개소리야? 아니 근데 우린 계속 이 말만 하면 돼. 아니 일방통행이에요? <laughs> 계속 일방무세하면 돼. 왜냐? 이게 절대 이 논쟁에서 지지 않는 하나의 열쇠입니다. 괜히 다른 논점으로 갔다가 질 수도 있어. 거기는 안전하지 않은 곳이에요. 굳건한 토대인 일방통행 무세만 하면 돼. 아니 근데 잠깐만요. 근데 여기 일방통행이에요. 아니 일방통행이에요.
내리고 선바님 팬이에요 하면 레전드 키키키키.
아, 내 방은 불 켜져 있어. 이거 왜 여기 있냐? 아까 마루에 있지 않았나? 어? 뭔데? 뭐? 내가 가야 돼? 내가 가야 돼? 어.